존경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구산대조지역구 박세은 의원입니다. 2025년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은평구 지방보조금 관리 실태조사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및 특별위원회 구성 이건에 대한 찬성 토론입니다. 앞서 반대 토론하신 장현순 의원님과 어떤 재정 건전성을 보는 시각 차이도 이렇게 큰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지방보조금의 주된 목적은 지방자치단체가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필요한 재정 지원을 원활히 하고, 중앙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조금은 지역의 특수한 필요와 상황을 고려하여 배분되며, 이를 통해 지방자치단체는 지역경제 발전과 인프라 개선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적 지원은 지역 주민에게 더 나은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촉진하는 데 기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울국제어린이영화제 민간경상사업 보조에 관한 해당 부서에서 제출한 지출 내역에 따르면 2024년 민간보조금 3억 2,130만 원 중 기타 인건비 3,188만 원, 단기 스텝 인건비, 경쟁작 예산 심사비, 이 부분은 아마 보조금으로 지급을 할 수 있는 예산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제외한 보수, 급여 및 소득세, 주민세 등이 차지한 예산은 1억 9,850만 원으로 자그마치 구비 보조금의 60%가 넘습니다. 민간 경상사업 보조는 민간이 행하는 사업인데 공익성도 있고 지자체가 이 사업을 권장하고자 사업 비중 또는 일부 또는 전부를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민간이 하는 사무인데 이를 권장하기 위해 보조금을 줬더니 그 단체 직원의 인건비를 사용했다? 뭔가 좀 많이 이상합니다. 보조금 예산 편성 원칙 및 회계 처리 기준이 있습니다. 국고보조금은 공익사업비 또는 일부를 지원하는 예산이므로 보조금 사업과 직접적 관련이 없는 단체 운영 기본 경비로는 편성할 수 없습니다. 그 예로 상근 직원 인건비가 그것입니다. 즉, 보조금은 상근 직원 인건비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보조사업자가 제출한 상세 정산 내역서 확인, 보조금 중 인건비를 얼마나 편성했는지 확인, 인건비를 지급받은 사람이 해당 보조사업만을 위한 근무자인지 확인, 그 단체의 상근 직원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상임위에서도 또 다른 사안의 보조금 부적정한 사용에 대해서도 수차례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은평구 체육회 보조금 불법 유용에 대한 제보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팩트체크를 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업비 집행은 관련 규정에 따라 향후 관련 지침을 위반하거나 지출 증빙 자료가 미비한 경우 해당 항목은 환수할 수 있고 보조 목적 외로 사용했을 경우 보조금의 일부 또는 전액을 반납해야 합니다. 이렇듯 서울국제어린이영화제뿐만 아니라 보조금 사용 실태에 대한 전수조사와 함께 지급 기준 및 대상 등을 엄격하게 정비해 보조금이 더 이상 눈먼 돈으로 전락하고 있다는 지적을 불식시키고 주먹구구식 운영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전수조사 결과에 따라 부정사용으로 최종 확정 시 보조금 환수, 사업 수행 배제, 명단 공개 등 제재 조치 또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보조금 부정수급 실태조사는 재정 건전성을 확보를 위한 감시 사각지대 점검, 개선 이행을 위한 조치로 단 1원의 보조금도 낭비되지 않도록 끝까지 추적하여 적발하고 환수 조치 등 철저한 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민간 보조사업 전반에 대해 제로베이스에서 지원 필요성과 지원 규모, 지원 방식의 적정성 등을 심의하고 구체적인 지출 구조 조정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앞서 제안 설명에서 언급된 첫 번째 지방자치단체 보조금 관리에 관한 법률 제6조 지방보조금의 예산 편성 및 운영, 두 번째 지방자치법 제49조 행정사무감사권 및 조사권, 세 번째 서울특별시 은평구 행정사무감사 조사에 관한 조례 제3조 조사, 네 번째 지방자치법 제64조 위원회의 설치, 다섯 번째 서울특별시 은평구의회 기본조례 제38조 특별위원회 등 은평구 지방보조금 관리 실태 조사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대의민주주의 기관인 의회에서 조사할 수 있도록 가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